시험장 가기 전에 마인드 세팅에 따라서 50점은 그냥 왔다 갔다 한다고. 영상 촬영일 기준으로 토익 시험일이 딱 일주일 오늘 수업을 마치니까 수강생 한 명이 저한테 이렇게 물어봅니다. 토익 시험 일주일 남았는데 어떻게 준비해야 될까요? 여러분도 한번 생각해 보세요. 토익 시험이 일주일 남았는데 그냥 평상시대로 양치기만 하고 있는 것인지, 아니면 스스로 체계를 가지고 계획을 짜고 있는 것인지. 어떤 사람은 하루에 6, 7시간을 할 수도 있고요. 어떤 사람은 2시간, 3시간밖에 못 할 수도 있습니다. 하다못해 일주일에 매일 하는 것이 아니라 격일로 공부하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겠죠. 한 분 한 분에 맞는 그런 공부 계획을 드리기보다는, 그래서 큰 맥락상 일주일이 남았을 때는 어떻게 시험을 준비하고 어떤 식으로 시간을 분배하며 어떤 마음가짐을 가져야 되는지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리는 구체적인 요일은 여러분들의 스케줄에 맞게 유연하게 변경하시면 됩니다. RC와 LC 전체 모의고사를 쳐야 됩니다. 이때 주의해야 될 부분은 LC와 RC를 꼭 같이 쳐야 됩니다. 예를 들어 LC 치고 나서 잠깐 쉬다가 그리고 나중에 RC를 풀고 이런 것이 아니라 LC와 RC를 꼭 같이 쳐보세요. 이 과정에서 당연히 OMR 마킹도 해보셔야 됩니다. LC와 RC를 2시간 동안 같이 칠 때 여러분들이 이러한 감정을 느낄 수도 있어요. 아, 이거 모의고사인데 그냥 LC만 치고 일단 정답 확인해보고 싶다. 아, 방금 이 문제 틀린 것 같은데 그냥 정답이나 한번 확인해. 중간에 끊고 싶은 감정을 많이 느껴야 돼요. 틀린 문제가 생각나가지고 아, 이거 모의고사인데 그냥 잠깐 스탑하고 갈까? 실제 시험장 가서도 여러분들이 곧 틀리는 문제들이 많을 거거든. 이런 감정들을 지금 많이 느껴둬야 돼요. LC와 RC 모의고사를 같이 치라고 하는 이유는요, 여러분들이 이날 답답한 감정을 미리 많이 느껴놔야 됩니다. 결국 전체 모의고사를 치고 나서는요, 여러분들이 쳤던 모의고사를 리뷰를 해야 되는데요. 이때 핵심적인 부분은 틀린 문제만 리뷰를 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맞췄던 문제도 리뷰를 해야 돼요. LC, RC 각각 100문제를 리뷰를 해요. 혹시나 이만 먹을 거 알고 있어요. 아니, 맞춘 문제까지 리뷰할 시간이 어디 있어? 평소에는 100문제를 다 리뷰할 수 없다라는 것 여러분도 알고 계시죠? 그래서 지금 시험에 일주일 남은 이 순간에만 한번 해봐야 돼요. 그런데 왜 일주일이 남은 시점에는 100문제를 다 봐주는 게 도움이 되냐면, 지금 여러분들이 망각하고 있는 사실인데, 지금 여러분들이 풀고 있는 기출 문제집은요, 실제 시험 문제 그대로란 말이야. 지금 내가 리뷰하고 있는 이 100문제가 똑같은 패턴 그대로 다시 나올 것이기 때문에 마음에 하나하나 하나 누적하면서 머리에 넣어두는 것이 도움이 될 거예요.
여러분들의 약점을 보완해야 됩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관계대명사 파트가 약하다, 그러면 그냥 여러분들이 틀렸던 문제만 보는 것이 아니라 관계대명사와 관련된 그런 내용이 있는 기본서를 한번 점검을 해야 돼요. 암기가 약했던 부분들, 이해가 부족했던 부분들, 그런 것들을 날을 잡아서 정리를 해야 됩니다. 하루 날 잡아서 공부한다고 해서 사실 많이 늘지 않습니다. 늘 거면 진작에 늘었겠지. 왜 여러분들의 약점을 보완하는 날을 따로 빼둬야 되냐면, 여러분들이 스스로 나는 이 부분에서 약점이 있어 라는 마음으로 시험장에 들어가는 것과 나는 지금 약점을 보완하고 들어왔어 의 마인드 세팅은 크게 차이가 있다는 거예요. 결국 어려움을 겪었던 그 부분에 대해서 집요하게 파고들어서 불안한 마음을 최대한 지우고 들어가셔야 됩니다. 목요일은요, 여러분들이 시험장 들어가기 전에 마지막으로 전체 LC와 RC 모의고사 치는 날입니다. 모의고사에 대한 리뷰도 완벽하게 하고 나름대로 여러분들이 스스로 가지고 있는 약점도 보완하고 나서 목요일 날에 최종적으로 LC와 RC 전체 모의고사를 쳐야 됩니다. 중간에 절대 끊지 마시고요. OMR 마킹까지도 같이 해보셔야 됩니다. 금요일 역시나 전체 모의고사 리뷰를 들어가야 되겠죠. 시험 전날은요, 다른 것 없습니다. 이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전날에는 절대 모의고사를 푸는 것이 아니다. 만약에 전날에 문제를 풀다가 문제에 질려버리잖아. 그러면 당일날에 문제를 치고 나갈 힘이 생기질 않아요. 그러면 그냥 넋만 놓고 있을 것이냐? RC보다는 LC 위주로 공부를 LC를 리뷰할 때도요, 이 한 문제를 어떻게든 열심히 풀겠다라는 마인드가 아니라 평소와는 다르게 조금 편하게 들어보세요. 평상시라면 안 들리는 문장이 나왔잖아. 그러면 이거 어떻게든 다 들어야지 라는 마인드를 가져야 돼요. 그런데 오늘만큼은 이런 마인드 세팅이에요. 이렇게 안 들리는 문장 내일도 나올 텐데 시험장에서도 이렇게 안 들리는 상황이 많이 주어지겠지. 이 상황에서도 나는 문제 잘 풀 수 있어. 내일 이런 안 들리는 문장들이 수없이도 많이 나올 거야. 그런데 이때 나는 괜찮아. 계속 마인드 세팅하는 거예요. 당일날도 똑같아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시험장이 조금 일찍 도착하잖아. RC 기본서 조금 더 보는 것보다 차라리 그냥 LC 귀 풀어주는 게 훨씬 유리합니다. 저는 여러분들을 응원하기 위해서 이런 말을 하는 것이 아니라요, 진심으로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시험장 가기 전에 마인드 세팅에 따라서 50점은 그냥 왔다 갔다 한다고, 결국에 시험장 가기 일주일 전부터 여러분들이 어떤 루틴을 가지고 준비하냐에 따라서 역시나 50점 정도는 그냥 왔다 갔다 할 수 있어요. 제가 100% 정답이 아니기 때문에 제 말을 곧이곧대로 받아들이지 마시고요. 여러분들의 루틴이 있다면 여러분들의 루틴을 그냥 지켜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번 시험 정말 대박 나가지고 토익 빨리 끝내버리세요.